반갑습니다. 그 디에세이 컨설팅의 김대현입니다. 비케이 디펜스 클럽도 운영 중입니다. 그 제가 원래는 오늘 면접 기출 그 디에세이 소팁 있잖아요. 면접 기출에 대해서 이렇게 차근차근히 체크하는 형태로 가는데, 오늘 그 경품사에 이제 제 김대형체력 면접 게시판이 있잖아요. 이제 보다가 들어오다가 어느 분이 이제 자유 게시판에 근육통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근육통이 너무 심해서 기록은 계속 떨어지고 어, 체력학원을 계속 가야 되느냐 아니면 푹 쉬어야 되느냐에 대해서 질문하니까 댓글들이 이제 수험생분들이 댓글 달죠. 그러니까 어, 참고 해야 된다. 근육통을 이제 원래 운동을 하면 근육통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참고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니면 좀 어, 치료를 조금 받고 휴식을 취하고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봐요. 근데 이게 지금 일반인들이 이걸 잘 몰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이렇게 조언한 게 틀린 게 아니라 근육통은 두 가지가 나눠야 돼요. 예를 들면 내가 운동을 하면 어느 정도 근육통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근육이 파열되고 생성되는 과정에서 근육이 생겨나 이렇게 더 이렇게 발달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자연스럽게 생기는 근육통이랑 지금 현재 특이한 상황에서 생겨나는 근육통이랑은 달라요. 그러니까 수험생분들이 제일 많이 오해하는 부분이 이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앞서 올려드린 칼럼을 보면 체력학원을 선택할 때 주의사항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필기 끝나고 체력 준비하면서 체력시험 그 단기간에 준비하면서 가장 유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린 칼럼이 있어요. 그거 꼼꼼히 보십시오. 그 다음에 어, 수험 생활을 하면 특히 약해지는 부위가 어, 인대예요. 인대가 굳어요. 같은 자세로 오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코어가 아주 약해져요. 코어가 약해진 상태에서 어떤 기능적인 운동을 했을 경우에는 전체 밸런스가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그때 생겨나는 근육은, 그 통증은 앞서 말씀드린 운동을 할 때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통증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기존의 체력학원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이유가 맞춤식으로 제공이 안 돼요. 박리다매잖아요. 필기 과목처럼 막 수백, 수십 명, 수백 명씩 유명한 데는 수백 명씩 모아놓고 일괄적으로 진행하죠. 이 사람의 몸 상태에 대해서 개별적인 체크를 하고 나서 프로그램이 전부 다 달라야 돼요. 왜냐하면 수험 생활을 하면서 체력학원을 꾸준히 다닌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군대를 갓 제대해가지고 단기간에 필기를 합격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나이가 좀 있는 분도 있고, 천차만별이에요, 몸 상태가. 근데 획일화된 프로그램으로 진행해요. 그 다음에 가장 문제점이 뭐냐면 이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코어와 인대를 먼저 어, 만들어, 그러니까 인대는 스트레칭을 통해 가지고 인대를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코어를 먼저 잡는 운동을 먼저 시켜야 돼요. 지금 얼마 안 남은 시점이라 할지라도 운동을 안 하다가 와가지고 단기간에 등록하는 사람이라도 그 상태가 간 다음에 근지구력을 높이는 운동을 하고 파워 트레이닝 쪽으로 가야 돼요. 근력과 향상이니까 최신 그 미국 스포츠 의학 이론에서는 이게 이제 우리나라 국가대표도 이런 형태로 진행을 해요. 어, 여러분들은 오래 앉아 있었기 때문에 고유수용성 감각이 떨어져요. 고유수용성 감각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김연아 선수가 제가 이렇게 하다가 공중에서 휙 돌고 딱 때려지잖아요. 그때 착지할 때 이분이 얼음 보고 착지해요? 아니죠. 허공을 보면서 착지하죠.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고유수용성 감각 덕분인데 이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운동을 쉬다가 운동할 때 발목이 접질리거나 아니면 허리에 부상이 왔을 때 어떤 동작을 잘못해서라기보다는 이 고유수용성 감각이 떨어져 가지고 내가 안 보고 발을 디뎌야 되는데 그때 고유수용성 감각이 떨어지면 밑에가 약간의 요철이 있을 때 그냥 예, 꺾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대표 선수들은 이 운동을 아주 많이 합니다. 고유수용성 감각을 높이는 어, 훈련을요. 그 수험생활이, 수험생분들이 이제 필기 공부하고 체력에, 체력학원 갔을 때 이걸 먼저 해야 돼요. 이거 할, 근데 이걸 할 줄 아는 곳이 많이 없을 거예요. 이거 계속 연구하고 공부하는 트레이너들이나 좀 알지, 선수 전문 트레이너나 아마 체력학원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체력학원이 이렇게 활성화 안 돼 있었거든요. 갑자기 활성화되면서 이제 가, 체대 갓 졸업한, 어, 강사들이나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몸 상태에 대해서 잘 모르는 친구들이 와요. 그 다음에 그렇게 일 대일로 맞춤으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게 아니라 소수 그룹으로 이렇게 박리다매식으로 완전히 모아놓고 하니까 안 돼요, 그게. 이게. 그래서 그 문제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아까 근력이나 파워 향상이 사실은 기록 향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시험이 기록을 올리는 것 쪽으로 가야 되니까 체력학원에서 쥐어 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아까 말한 고유수용성 감각, 스트레칭, 그 다음에 근지구력 파트를 확 줄이고는 수험생들을 획일적으로 근력이나 그 다음에 파워 향상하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단 말이에요. 몸에 무리가 엄청 가요. 그 다음에 이게 결국은 오버트레이닝이 돼요. 어. 그 다음에 제가 그랬잖아요. 체력학원의 기존의 강사분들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수험생활을 잘 몰라요. 그리고 그분들은 사실은 엘리트 체육인들이에요. 일반인들하고 내구력이 틀려요. 여러분들 몇 년씩 공부해가지고 몸이 축난 상태의 몸하고 틀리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다가 아까 얘기했듯이 그 세 가지 단계, 네 가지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앞에 중요한 단계 부분을 생략해버리고 기록 향상의 근력과 파워 수치를 올리는 쪽으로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프로그램들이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부상이 돼요. 근육통이 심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운동을 할 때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근육통하고 달라요. 되게 위험한 상태예요, 그 상태는 지금. 그러니까 제가 뭐라고 하냐면 근육통이 심해요, 어떻게 해요? 이러면 근육통을 휴식을 통해서 근육을 이렇게 쉬어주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다니고 있는 체력학원의 프로그램을 체크해 봐야 돼요. 어떻게 지금 구성되어 있는지를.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제가 왜 이 체력 향상 프로그램을 개발해가지고 같이 넣어버렸냐면 짜증나서요. 제가 심층 면접 지금 고시학원가에 온 지가 지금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부터거든요. 그런데 체력 그 시험 준비하면서 오버테, 그러니까 체력 학원 잘못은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여러분들 잘못이에요. 왜냐하면 평상시에 운동을 안 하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남경분들은요. 평상시에 운동, 특히나 이제 필기시험 마지막 한 석 달은 운동을 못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압박이 되니까. 근데 그래도 운동을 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안 한 상태에서 그 단기간에 이제 기록을 올려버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욕심 때문에. 필기 과목처럼 열심히 쥐어 넣으면은 되겠지. 아니에요. 근육은 휴식도 운동이에요. 근데 휴식을 안 해요. 제대로 적정하게요. 그 다음에 앞에 그, 어, 그 텀이 생긴 부분도 감안을 안 하고 몸 상태도 감안을 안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못이에요. 일단은 체력학원을 비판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체력학원이 어, 맞춤식으로 프로그램 제공해야 되는데 그게 박리다매로 너무 많이 모아놓고 하다 보니까 안 되는 거는 체력학원 잘못이긴 하겠죠. 근데 어쨌든 제가 이제 마지막 체력 때 부상을 입어가지고 오버트레이닝 때문에 그 이제 본인이 잘못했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이게 오버트레이닝하고 아까 얘기한 고유수용성 감각 훈련을 제대로 안 해서 생기는 부상들이에요. 이게 결국은. 그래서 면접 준비도 같이 잘하다가 그냥 체력학원, 그러니까 이 체력 때문에 이게 접는 분들 너무 많이 봤어요. 저는. 저는 이 지역에 부산에 제가 소지, 그 거주하고 있지만 사실은 전국에서 다 코칭을 하잖아요. 근데 너무 많이 봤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짜증이 나서 사실은 만들었어요. 체력 향상 프로그램을. 이 맞춤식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제일 첫 번째 하셔야 되는 거는 휴식 취하셔야 됩니다. 휴식 취하시고 통증이 너무 심하다면 이게 복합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본인한테 안 맞아서 통증이 온 상태인지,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코어가 약해진 상태에서 밸런스가 무너진 상태에서 어, 운동을 무리하게 시켜서 근육통이 온 건지, 아니면 <clears throat> 내가 사실은 <clears throat> 고유수용성 감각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무리하게 운동을 해가지고 어, 특정 부분에 뭐 관절 부분에 부상이 같이 오면서 근육통이 온 건지 다 체크를 해봐야 돼요. 이건 몰라요. 변수가 너무 많아서요. 일단은 병원에 가시는 게 제일 좋고, 병원에 가서 한번 진단을 받아보시고, 그래서 단순한 근육통이라고 했을 때는 중요한 점은 근육통 자체는 문제가 안 돼요. 아까 얘기했듯이 근육통이 심해가지고 피로가 누적된 상태에서 다시 운동을 심하게 할 경우에 힘줄하고 인대에 무리가 가요. 힘줄하고 인대는 혈관 분포도가 적기 때문에 회복이 안 돼요. 느려요. 네. 그러면 그때 어떤 프로그램으로 진행할지에 대해서 체력학원하고 의견을 나눠야 돼요. 그때 만약에 그냥 참고하세요 이러면 거기 나오세요. 네, 거기 전혀 전문성이 없는 거예요. 그 다음, 그러니까 그걸 체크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사실은 내가 어, 몸 상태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분처럼 운동을 쉬었다가 체력학원을 갔는데 이 체력학원에서 앞에 세 가지 단계를 다 생략해버리고 기록 향상인 근력과 파워 쪽에 초점을 둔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내하고 안 맞는지를 체크해봐야 돼요. 그러면 그 프로그램 바꿔야 돼요. 고유수용성하고 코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세요. 제가 원래는 여러분들이 이제 수험생활 분들이 이제 적합하게 그 프로그램 단계를 나눠가지고 무료로 오픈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그다음에 근력과 파워 향상, 기록 향상 부분은 유료화 해가지고 어, 일 대일로 코칭을 한 달에 뭐 만 원, 삼만 원 이렇게 일 대일 코칭하면 제가 이제 프로그램이 짜줘서 개별로 이렇게 진행하려고 했거든요. 이게 지금 늦어지고 있는데, 어, 앞에 이제 코어 단련이나 고유수용성 감각 훈련하는 방법을 무료로 오픈하려고 했는데 그게 지금 촬영이 늦어지고 있는데 유튜브에 그 검색해 보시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코어 훈련 있죠. 이 플랭크 그거는 코어 단련에 있어서는 기초적이고 플랭크는 일정 시간 이상 해봐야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플랭크 말고 코어를 향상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또 모션들이 나와요. 유튜브에. 네, 그거를 보시고 그 다음에 고유수용성 감각은 유튜브에 나올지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일단은 코어라도 하세요. 고유수용성 감각 부분은 제가 이제 나중에 시간 되는 대로 빨리 촬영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코어 향상하는 거를 지금 하세요. 그러니까 부상이 심할 때, 그죠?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여러분들이 제가 아마 생각할 때는 체력학원에서 앞에 이 부분 다 날려버리고 근력 파워 향상 쪽으로 초점을 두고 운동을 시켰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휴식을 취하라는 병원의 권고를 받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프로그램 적합성이 안 맞다고 생각할 때는 현재 코어를 먼저 단련하는 어, 여러 가지 모션들을 이제 유튜브에 보시고 하세요.
좀 어, 혹시 걱정되더라도 상관없어요. 솔직히 지금 시점에서는, 요번엔 좀 예외긴 한데, 그 체력시험이 한 달 남은 시점에서는 센서기 적응하는 거 그거 말고는요, 여러분들이 기록을 저는 좀 부정적이죠. 그러니까 윗몸 일으키기는 돼요. 악력하고 윗몸, 그 다음에 이제 오래 달리기 있죠. 오래 달리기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오래 달리기는 괜찮아요. 위, 위쪽에 만약에 근육통이 심하다면 어, 전력 질주, 그 다음에 조금 천천히 전력 질주를 해가지고 그 구간을 시간을 계속 줄여나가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안 하고 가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저는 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고, 저도 예전에 그랬어요. 저도 예전에 이제 다른 쪽 하다가 대통령 경호실 어떻게 합격을 해가지고 체력, 마지막 체력 단계 시험 준비할 때 이 주 걸렸거든요. 즉 제가 오버트레이닝 했어요. 제가 프로그램 짰을 때 제가 스스로 오버트레이닝 하게끔 만들었어요. 왜 그러냐니까 제가 몇 년 전에 제 회복력을 이제 계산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그 당시 때는 제가 나이가 좀 있었습니다. 삼십 대 초였는데 그 당시 때 몸의 회복 속도를 감안을 못했어요. 제가 예전에 한창 때 회복 속도를 생각을 하고 프로그램 짜는 바람에 이게 기록이 훨씬 더 낮게 나왔어요. 원래 제 기록보다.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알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불안하시겠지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휴식, 병원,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병원, 그 다음에 체력학원의 지금 프로그램이 아까 얘기한 그 앞에 단계를 다 생략하고 기록 향상, 근력과 파워 향상에만 초점을 맞춰줘서 어차피 내가 회복하고 가도 계속 이게 부상의 우려가 높은지, 그 다음에 지금 코어가 아주 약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코어 향상 프로그램을 유튜브에서 보시고 먼저 같이 병행하세요. 그게 제일 좋아요. 그 다음에 상체 쪽에 근육통이 많이 심한 경우에는 오래 달리기 있죠. 오래 달리기, 전력 질주, 그 다음에 천천히 뛰는 걸 해서 전체 시간을 줄여나가는 연습을 하세요. 백 미터는 하지 마세요. 지금 해봐야 안 늘어요. 안 줄어요. 거기는 백 미터는 시간 대비 효율이 너무 떨어져요. 지금 시점에서는 안 하는 게 나아요. 그 다음에 악력은 악력기만 해가지고는 안 늘어나요. 근육은 다 상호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다양한 그 모션 운동을 통해 가지고 전체적인 능력을 향상, 이거는 제가 다음에 촬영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고생하셨는데 면접에 못 갈 수도 있어요. 체력에서 꽈락 나가지거나 아니면 부상 나가서. 저 너무 많이 봤어요. 아시겠죠? 걱정돼서 급하게 촬영했습니다. 이상입니다.